잠꾸러기 불도깨비. 옛날 옛날에 해나라에 잠꾸러기 불도깨비가 살았어요. 불도깨비는 한번 잠들면 오래오래 깨어날 줄 몰랐어요. 어느 날 해나라에 큰 돌개바람이 일었어요. 돌개바람에 해나라 가장자리가 뭉텅뭉텅 떨어져 나갔어요. 쿨쿨 드르렁 드르렁. 불도깨비는 아무것도 모르고 잠만 잤어요. 암, 잘 잤다. 불도깨비가 잠에서 깨어났어요. 어? 여기가 어디지? 세상이 온통 깜깜했어요. 하늘에는 수많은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노란 별도 있고 빨간 별도 있고 푸른 별도 있고 파란 별도 있었어요. 야, 예쁘다. 저 별들이 어디서 왔지? 불도깨비는 밤새도록 하늘을 쳐다보았어요. 그러다가 다시 소르르 잠이 들었어요. 꽈르릉 쩍, 꽈르릉 쩍. 불도깨비가 자는 동안에 땅이 갈라졌어요. 불도깨비는 땅과 함께 바닷속으로 깊이 깊이 가라앉았어요. 바닷속에는 온갖 물고기들이 헤엄쳐 놀았어요. 하지만 불도깨비는 아무것도 몰랐어요. 바닷속 땅 밑에 묻혀서 잠만 잤어요. 불룩불룩 불룩불룩. 갑자기 바다 밑이 마구 꿈틀거렸어요. 쑥쑥. 땅이 불쑥불쑥 치솟아 올랐어요. 불도깨비는 어느새 높은 산 위에 누워 있었어요. 암, 잘 잤다. 불도깨비가 기지개를 켜면서 일어났어요. 어? 저게 뭐야? 못 보던 풀과 나무들이 빽빽히 들어서 있었어요. 불도깨비는 신이 나서 풀숲으로 달려갔어요. 그런데 불도깨비가 손을 대자마자 나무들이 새까맣게 타버렸어요. 불도깨비는 슬퍼서 어쩔 줄 몰랐어요. 울다가 울다가 잠이 들었어요. 불도깨비는 몸 위로 불탄 나무들이 뒤덮였어요. 모래도 쌓이고 흙도 쌓였어요. 불도깨비는 점점 답답해졌어요. 아이, 숨막혀. 밖으로 나가고 싶어. 불도깨비는 벌떡 일어났어요. 콱쾅. 불도깨비는 땅 밖으로 솟구쳐 올랐어요. 야, 멋있다. 불도깨비는 넓은 들판을 내려다보았어요. 들판에는 커다란 공룡들이 떼를 지어 돌아다녔어요. 풀을 뜯어먹는 공룡도 있고 하늘을 나는 공룡도 있었어요.
불도깨비는 돌판으로, 들판으로 내려갔어요. 쿵쿵쿵쿵. 이빨이 톱니처럼 생긴 무서운 공룡이 풀밭으로 달려왔어요. 풀을 먹던 공룡들이 뿔뿔이 흩어져 달아났어요. 아이고 무서워. 불도깨비도 동굴 속으로 달아나 깊이 숨었어요. 불도깨비는 동굴 속에서 다시 잠이 들었어요. 그동안 세상은 꽁꽁 얼어붙었어요. 산도 들도 온통 얼음으로 뒤덮였어요. 아이 추워. 불도깨비는 몸을 웅크리고 땅속으로, 땅속으로 들어갔어요. 불도깨비야 일어나, 일어나. 누가 불도깨비를 불렀어요. 누구야? 불도깨비가 부스스, 부스스 눈을 떴어요. 사람들이 불도깨비를 깨우고 있었어요. 한 사람은 부싯돌 두 개를 탁탁 마주쳤어요. 또 한 사람은 마른 나무에 꼬챙이를 대고 비비고 있었어요. 불도깨비는 잠에서 깨어났어요. 와, 불 붙었다. 불이 붙었어. 동굴 속에 있던 사람들이 손뼉을 짝짝 쳤어요. 이제부터 여기서 살아라. 사람들은 불도깨비에게 집을 마련해주고 정성껏 돌보았어요. 불도깨비는 등잔에 옮아가서 불을 밝혔어요. 아궁이 속에 들어가서 음식도 익혔어요. 어떤 때는 숲을 태워서 밭을 만들기도 했어요. 불도깨비는 가끔 동무들이 보고 싶었어요. 해나라에 있는 동무도 보고 싶고 번갯불 속에 있는 동무도 보고 싶었어요. 땅속 깊이 잠들어 있는 동무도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몰래 화로 밖으로 나와서 소리쳤어요. 나 여기 있어. 그러면 사람들은 큰 소리로 외쳤어요. 불이야, 불이야. 나를 만지지 마. 불도깨비는 아이들이 손대는 것을 아주 싫어했어요. 그래서 끓는 물이나 뜨거운 그릇에 손을 대면 마구 혼내주었어요. 불도깨비를 만진 아이는 아이 뜨거워, 아이 뜨거워 하고 운답니다. 지구는 언제 생겨났을까요? 지구는 몇 살일까요? 지구는 사십오억 년 전쯤에 생겨났어요. 태양을 감싸고 있던 가스구름이 떨어져 나와서 몇백만 년 동안 한데 모여서 이루어졌지요. 그때 지구는 지금처럼 단단한 땅이 아니라 가스 덩어리였어요.
지구에는 거센 폭풍이 휘몰아치고 번개가 치고 화산은 쉴 새 없이 독가스를 내뿜으며 폭발했어요. 지구에는 강한 태양열을 막을 만한 공기층도 없었어요. 어떤 식물도 어떤 동물도 살 수가 없는 땅이었지요. 생명은 언제 생겨났을까요? 생명의 역사를 정확히는 알 수 없어요. 화석에 남아있는 흔적으로 미루어 보아 삼십억 년 전쯤부터 시작되었으리라고 짐작할 따름이죠. 지구를 에워싸고 있던 독가스와 강한 자외선과 화산이 폭발할 때 생기는 열이 화학 반응을 일으켰어요. 여기서 생긴 유기물들이 최초의 생명체로 진화했지요. 녹색 식물들은 언제 생겨났을까요? 최초의 생명체는 수백만 년 동안 지구 위에 쌓여 있는 유기물들을 먹고 늘어났지요. 하지만 생명체가 늘어나면서 먹을 것이 점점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나타난 것이 햇빛을 먹고 사는 남조류예요. 처음으로 녹색 식물들이 생겨났어요. 녹색 식물들이 생겨나면서 생명의 역사는 크게 바뀌었어요. 녹색 식물들이 만들어낸 산소 때문에 마침내 지구에 온갖 동물들이 살게 될 수 있었으니까요. 감사합니다.